멋있다. 전화 한 통화 해놨지?
어 이거 뭐야 이거?
아이씨.
어 누가 사온 거야? <laughs> 아 이거 감동인데?
얼굴 좀 보여주면 안 돼요?
아, 저요? 아, 네.
예, 아, 요 안에 들어왔으니까. 아, 반갑습니다.
아, 네. 네, 반갑습니다.
예, 아, 처음 처음 뵈가지고.
사무장님 아니에요?
네, 맞아요.
아, 사무장님이죠?
사무장님.
어.
본사 사무장님.
아, 진짜?
아 고맙습니다.
우리 회사 오토바이랑 모든 거 다 여기 맡아서 하고 있어요.
남자들끼리만 있으니까 노래를 안 부르네.
예, 여기서 여기서 노래 불러야지 이제.
네.
아, 좀 뻘쭘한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변사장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변사장님.
우!
생일 축하드립니다. 부셔야죠.
아유 감사합니다.
부셔야죠.
야, 이거는 조금 느낌이 다르겠는데?
야.
감동 받, 어, 감동 그, 그러니까 감동 받으면 하겠는데?
그러게 이거 진짜 아 뭐 나 빨리 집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laughs> 갑자기.
감독인데.